질 높은 의료와 자원을 제공하기 위해서라도 정신의료기관의 인력 기준은 반드시 개정되어야 합니다. 사람중심 권리 기반의 정신의료 체계 전환을 위하여 다음으로 필요한 것은 병원 치료에 머무르지 않고 지역사회 체계로 전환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자살률은 오이시디 평균의 두 배가 넘는 이십사 점 팔 명으로 여전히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또한 정신장애 평생 유병률은 이십칠 점 팔 퍼센트에 이르지만 치료 접근성은 여전히 낮은 십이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는 캐나다, 미국, 벨기에 사십 퍼센트에 비해 현저히 낮은 수치로 상위권 국가의 삼분의 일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 같은 낮은 치료의 접근성은 국내 정신질환 문제를 더욱 악화시키는 주된 구조적인 요인으로 뽑을 수 있습니다. 언제든 갈 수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정신의료기관, 퇴원 후 지역사회에 적응할 수 있도록 당사자를 돕는 정신건강복지센터 및 저, 지역의 정신재활시설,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는 당사자, 이 세 가지가 이루어져야 온전한 정신건강 서비스 체계가 완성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사회에서 중추적 역할을 하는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사업의 진행에 있어 많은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무엇보다 담당 인력과 가중한 업무와 열악한 처우가 결정적인 문제입니다. 사례관리자 한 명이 평균 이십삼 점 삼 명의 환자를 담당하고 신규 인력 다섯 명이, 다섯 명 중 한 명이 삼 년 내에 퇴사할 만큼 소진이 심각합니다. 늘어나는 수요에 비해 인력과 자원은 턱없이 부족하고 가중한 업무로 인해 소진과 이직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환자가 병원 안에 머무르지 않고 지역사회에서 치료와 회복을 이어가려, 이어가려면 안정적인 서비스 체계와 충분한 인력이 필요합니다. 이 외에도 급성기 치료 활성화를 위한 응급병상 확보와 지역사회 기반으로 한 재활시설의 운영 개선 등 우리 앞에 놓인 과제들은 여전히 산적해 있습니다. 오늘 발의되는 보호사 제도화 법안은 그 시작점입니다. 정신건강은 국민 모두의 권리이며 보호사 제도화는 환자와 종사자의 안전과 권리를 보장하는 입법입니다. 보건의료노조는 이 법안이 정신의료기관 인력 기준 개선과 정신건강복지센터 인력 확충, 처우 개선, 전달체계 혁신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